혹시 이게 뭔지 아세요? 뭐 하는 곳이고 어디 있는지 아세요?
처음 보는데요. 아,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는데요.
모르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날씨가 좋네요. 네, 뿌옇고 미세먼지 가득하고. <laughs> 감독님, 오늘 어디 가길래 이렇게 좋은 날씨에 부르셨을까요?
저희 오늘 서구 문화 역사 유적을 둘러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아,
혹시 서구에 있는 역사 유적에 대해서 아시는 거 있으신가요?
어, 서구 하면은 뭐 육이오 전쟁 때 이 인천 상륙 작전을 진두지휘하셨던 맥아더 장군님의 동상이 있는 곳 아니겠습니까?
맥아더 장군 동상이 있는 곳은 중구입니다.
중구요? 그럼 서구에 뭐가 있어요? 아, 뭐지?
그래서 오늘은 서구 역사 문화 유적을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요. 이 사진 속의 장소가 어떤 용도로 사용됐을지 한번 맞춰보세요.
우리나라 역사에 뭐 한 획을 그으신 분의 뭐 묘지가 아닐까. 혹시 이게 뭔지 아세요? 뭐 하는 곳이고 어디 있는지 아세요?
처음 보는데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는데요.
모르겠어요.
시민분들한테 다 여쭤보니까 다 모른다고 하시는데 감독님, 이거 한국에 있는 거 맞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함께 그곳에 가볼 거고요. 가기 전에 오늘 유적에 대해 설명해 주실 가이드 한 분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구메이트 일 기 김서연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처음 갈 곳은 검단 대곡동에 있는 지석묘군입니다.
자, 우리가 또 이 옛날 문화 유적을 탐사하는 그런 여행을 떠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좀 옛날 방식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지석묘군이 뭐예요? 네.
지석묘군은 이제 쉽게 말하면 고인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고인돌이요?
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큰 돌이 두 개 자리하고 있는데 청동기 시대에 경제력이 있거나 아니면 좀 지배 계급이었던 사람들이 죽었을 때 이렇게 매장하는 네, 방식으로 이렇게 고인돌이 있었는데 이게 바로 인천 서구에 있습니다.
네. 부자거나 뭐, 네. 아, 네. 강화도에만 이런 고인돌이 있는 줄 알았는데 우리 인천 서구에도 이런 역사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laughs> 고인돌이 있다는 사실이, 와.
음.
솔직히 여기 몇 번 와보셨어요?
처음
지석묘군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어떤 방식의 고인돌일까요?
지석묘군 같은 경우는 북방식과 남방식을 같이 볼 수 있는, 근데 그 강화도에서도 북방식과 남방식이 같이 있단 말이에요.
네. 어, 같이요? 네. 아, 네.
강화도와 여기 인천 서구에서 고인돌을 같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게 또 역사적 가치를 지닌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사실 저도 처음 와보고 선생님도 처음 와...
여기서 퀴즈 하나 드릴게요. 맞추신 분께는 저희가 커피를 드리고 못 맞추신 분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
한 곳을 말씀해 주세요.
야, 정답! 정답! 스톤 에이지!
정답! 아니에요!
아, 스톤 에이지 맞잖아요?
스토, 아니에요!
그 영...
영국의 스톤헨지!
어!
정답!
어!
예!
아, 한 문제만 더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녹청자 박물관에 와 있어요. 제가 사실 어 뭐 고려청자나 뭐 백자 뭐 이런 토기 종류들을 많이 들어봤는데 녹청자에 대해서는 처음 들어보거든요.
자기의 종류에는 청자, 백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녹청자 같은 경우는 그 굽는 과정에서 녹갈색의 유약을 발라서 구워내는 청자이기 때문에 녹청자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된 겁니다.
네. 네. 아. 네. 여기 보시면은 토기들도 굉장히 예뻐요.
음, 맞아요.
네.
이렇게 예쁜 토기들을 구웠던 가마터가 이 근처에 있다고 하는데 한번 가보시겠어요?
네.
아, 여기는 우리가 아까 전에 그 녹청자 박물관에서 봤던 그 녹청자를 구웠던 가마가 있었던 터예요.
네. 아.
청자 이 가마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반지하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채가 땅을 파고 그 안에 이렇게 형성되어 있었다고 해요.
네. 네. 아.
어떤 그 녹청자를 구웠던 가마가 이제 아무래도 반지하 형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 경사면을 따라서 반지하 형식으로 가마가 있었고 지금은 그 모습을 확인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터로나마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 네.
자, 그러면 지금도 이 가마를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요. 이 근처에 바로.
어. 하! 자!
최근에 이제 녹청자를 굽기 위해서 만들어진 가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원래 녹청자를 구웠던 그 가마 같은 경우는 반지하 형식의 이제 땅에 좀 묻혀 있는 형식이었다면, 예, 이번에는 좀 현대적으로 지었지만 형식은 동일하게 경사면을 활용해서 이렇게 벽체를 짓는 형식으로 이렇게 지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아, 그쵸. 네. 아. 자, 그러면 제가 이 서구에 또 엄청난 수호신이 계시다고 들었는데,
그 수호신 분이 계신 곳으로 저희 한번 떠나볼까요?
자, 태어나서 이렇게 큰 나무 처음 보거든요. 이 나무의 수령은 어느 정도 됐을까요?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오백 년을 살아오신 서구의 수호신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아니 오십 년도 아니고 오백 년이요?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에 먼저 터지고 그 다음 병자호란, 독립까지 보셨네. 큰절 한번 올리시죠.
좋습니다.
이 나무의 종류는 어떻게 될까요?
네. 나무 중에서도 가장 튼튼하고 수명이 좀 오래 간다는 활엽수.
활엽수가 또 오래오래 살기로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 나무의 높이나 너비는 또 어떻게 될까요?
나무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신장이 무려 이십이 미터, 이 넓이 같은 경우는 오 점 오 미터.
네. 네. 제가 얄팍한 지식으로 또 알기로는 이 나무가 샤머니즘도 이렇게 어떻게 뭐 이렇게 이용됐다고도 하는데.
이 나무님을 통해서 그 해의 농사의 풍흉을 예측했다고 해요.
네. 아, 풍경 어떻게 해요?
머리 쪽에 먼저 꽃이 피기 시작하면 그 해는 풍년이고, 바디 쪽으로 꽃이 피기 시작하면 그 때는 흉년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 바디. 네. 네. 아. 네. 아, 정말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면서 우리 서구에 있는 문화유산들을 많이 봤잖아요. 와, 정말 근데 제가 알지도 못했고 생전 처음 보는 것들이 다였어요. 우리 전통적인 문화유산을 아끼고 사랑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우리는 서구 퓨전.
메이트 퓨전.
안녕.
안녕.